안녕하십니까. 고양시에서 프로엔잡하는 황회장입니다. 오늘도 또 구분상가를 사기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. 오늘도 양말 가게는 열었고요. 오전에 오늘은 파주 운정 쪽으로 영업을 나갈까 합니다. 아들도 열심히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도 아들만큼 그 이상으로 열심히 지금 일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. 아들이 일을 하고 있는데 아비인 내가 또 놀 순 없죠. 운정으로 가면서 미주알 고주알 한번 또 떠들어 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는 일요일인데 양말 장사가 왜 잘 되는지를 내가 모르겠어요. 사람들이 지하까지 내려와서 사시던데요. 지금 내가 여기 지금 상가 사가지고 한지 지금 여기서는 6개월 됐는데,
잠시 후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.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하셨습니다.
저는 이제
주의하십시오.
최소한 1년 4계절은 다 한 번씩은 겪어봐야 된다. 어느 동네 가서든지 장사를 처음 하게 되면 4계절은 겪어봐야 된다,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것도 최소로 잡았을 때 그렇습니다.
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.
그래서 항상 장사는 장기전으로 해야 되거든요. 대신에 이제 뭐 어떤 장사를 하든지 간에 물건을 최대한 좋은 걸로 이렇게 하는 게 요령이죠. 좋은 걸 좋은 가격에. 가장 좋은 거는 이제 좋은 재료를 또 가장 좋은 제품을 가장 저렴하게 하는 게 제일 좋긴 한데, 저는 이제 뭐 제 상가니까 월세를 안 내니까 뭐 한 켤레 더 줘도 되고 그러지만, 다른 분들은 좀 그러면은 그렇죠. 좀 적게 남기고 길게 가는 것도 좋긴 한데, 그런 거는 이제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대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여지껏 돈을 버는 방식이 뭐 우연인지는 모르겠지만 항상 경기가 안 좋고 항상 정말 사람들이 최악이라고 했을 때 그래도 저는 돈을 잘 벌었던 것 같아요. 제 수준에서는 뭐 IMF 터졌을 때 뭐 했을 때, 그리고 제가 지내오면서 대한민국은 항상 경기가 좋지 않아요. 좋지 않을 수밖에 없어요. 절대 좋게 만들지 않습니다. 제가 항상 얘기하죠. 국가는 국민이 돈 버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다. 이미 부자들은 넘쳐나고 자기들만의 리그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새로 돈을 벌어서 진입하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. 그리고 먹고 살기가 빠듯해야지, 나라 일에 신경을 안 씁니다. 뭘 하든지 간에 자기네들 월급을 올리든 말든 먹고 살기가 힘드니까. 그렇기 때문에 항상 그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이 그냥 대처를 잘 하시는 게 제일 좋죠.
그래서 사람들이 요즘에는 이제 경기 안 좋으니까 뭐 이것도 안 하고 저것도 안 하고 폐업 많다고 하는데, 제가 봤을 때는 경기로 따져봤을 때는 이 정도면 그래도 폐업률이 적은 거예요. 그 왜 적냐? 사람들이 또 할 게 마땅치가 않아요. 폐업하는 것도 돈이 또 들기 때문에, 또 폐업한 다음에도 문제잖아요. 취직이 잘 되는 것도 아니고, 어차피 다른 거 조금 하다가 뭐 최소 3개월, 길게는 뭐 1, 2년 하다가 어차피 자영업으로 돌아와요. 대신에 규모를 좀 축소하겠죠. 100평짜리 하던 사람이 50평짜리 하는 거고, 50평짜리 하던 사람이 20평짜리 가는 거고, 20평짜리 이제 운영하던 사람은 뭐 한 10평짜리 가는 거고, 그죠? 1층짜리 운영하다가 2층짜리 가는 거고, 2층에서 이제 3층 가는 거고, 3층짜리는 또 지하 내려오는 거고, 뭐 이런 식으로 돌기 때문에 어차피 그냥 시간 차이예요.